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남자 온달장군입니다. 요양원에 계시는 어르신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애절한 사연들이 참 많아요. 자신이 태어나서부터 이곳 요양원에 오기까지 정말 굴곡진 삶을 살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종합해서 보면 한 가지 공통된 점이 발견이 돼요. 바로 자신만큼은 이곳 요양원에 올 줄은 몰랐다는 것이죠. 이곳에 입소하기 전까지는 그야말로 요양원에 들어오는 것은 남의 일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죽거나 아픈 것을 그저 남의 일로만 돌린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뇌경색에 걸리고 어느 날 치매에 걸리면서 자신의 의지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일사천리로 요양원으로 가게 되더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먹고 살기 힘들고 또 모실 사람이 없으면 아무리 부모라도 요양원에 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측면에서 보면 요양원 입소는 바로 우리 모두의 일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도 아프고 집에서 돌볼 형편이 못 되면 요양원 신세를 져야 하는 것이거든요. 요양원 가는 것도 순서가 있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가는 곳이 요양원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60대 미만의 사람들도요, 뇌혈관 질환 같은 병에 걸리면 요양원 신세를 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그런 사람들이 지금 제법 요양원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관심을 가지지 않아서 그렇지 요양원에 들어가는 것은 지금 바로 우리 곁에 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래에 우리가 마지막 삶을 보내는 것이 요양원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다들 이야기를 합니다. 죽어도 죽어도 요양원만큼은 안 갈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데 요양원에 지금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아프니까 돌볼 사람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요양원 신세를 지금은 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프고 돌볼 사람이 없으면 어차피 가야 할 곳이 요양원이라면, 그리고 또 인간 지옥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요양원 생활을 우리가 한번 제반 환경을 바꿔볼 필요는 없을까요? 왜 오기 싫어하는지, 또 왜 나쁜 평가를 받는지를 근본적인 이유를 찾아서 그 해결책을 한번 찾아보자는 것이죠. 가까운 일본의 경우에 국가 예산과 노인의 만족도 등을 감안해서 사회복지 예산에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고 또 여러 가지 대안을 내놓고 있는데, 어느 지자체의 경우에 어르신이 살던 집과 비슷한 공동생활 과정을 꾸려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아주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 치매 어르신들이 함께 모여 사는 호바크라는 전담 마을이 있는데 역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요양원이 벤치마킹할 수 있는 좋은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제가 요양원 근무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요, 어르신들을 요양원의 단체로 그냥 모신다고 해서 잘 모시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들 어르신들도요, 인지 능력이 있는데 무슨 동물도 아니고 밥 먹이고 재우는 일에만 신경을 쓴다 그러면 이것은 사는 게 아니라 그저 연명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는 노인들에게도 인권이 있고 행복해질 권리가 있다고 늘 말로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는 노인들에게 무슨 인권이 있고 무슨 행복해질 권리가 있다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요양원 근무를 해보니까요, 우리나라 요양원은 아직도 관리자적 측면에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어르신들이 어떻게 하면 보다 행복하고 즐겁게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안 다치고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관리를 할까라는 측면에서 운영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산책도 제대로 안 하고요, 즐겁게 시간을 보낼 프로그램도 제대로 없고 단지 먹고 재우는 일에만 관심을 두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아무 재미없는 삶을 하루도 아니고 1년, 10년, 그것도 죽을 때까지 해야 한다면 과연 어르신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실까요? 분명히 스트레스도 쌓일 것이고 그것을 풀어야 할 그 대상도 있어야 되는데 요양원에는 그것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힘들고 아픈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어르신들이 힘은 들지만 자세히 이야기를 들어보면 희망의 끈을 놓치지 않는 것이 있어요. 바로 가족들 이야기예요. 남편 또는 아내, 그리고 자식들이 한 달에 단 한 번이라도 면회를 오면 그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이런 분들을 보면 마치 깜깜한 어둠 속에서 바늘 구멍만한 빛을 보면서 언젠가는 그 빛으로 나갈 수 있다는 희망의 끈을 놓치지 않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어느 어르신은요, 매일매일 벽에 걸려있는 달력을 가리키며 며칠인지를 물어요. 그런데 이 어르신은 찾아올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요양원 퇴소 날짜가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저 흘러가는 날짜, 흘러가는 세월을 보면서 며칠인지를 물어보는 것이죠. 정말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 또는 가족이 요양원에 들어가 계신다면 이번 주말에 면회를 한번 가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물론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단 한 번이라도 면회를 오면 일주일 또는 한 달 이상을 버티는 큰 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말 어렵더라도 힘들게 시간을 내서 면회를 한번 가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고맙습니다.